지하철 수도꼭지 때문에 난리난 일본 상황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도쿄에서는 지하철 기관사를 포함해 49명에 달하는 인원이 집단으로 코로나19에 감염되는 사태가 발생해 화제가 됐는데요. 지난 15일 일본 NHK 방송에서는 도쿄도가 운영하는 지하철 5회 도선에서 기관사 등 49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집단 감염됐다고 보도했습니다. 49명에 달하는 많은 인원들이 한꺼번에 감염된 이유는 화장실 세면대의 수도꼭지 때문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는데요. NHK 방송에서는 화장실 수도꼭지를 통해 확산됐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오에도선은 지난달 중순 이후 기관사 등 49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됐으며 지난 11일까지 2주 남짓 평상시의 70% 정도로 감축 운행해왔는데요. 도쿄도 교통국은 감염 경로를 조사한 보건소 측이 청사 화장실의 수도꼭지를 통해 감염이 확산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소는 화장실 수도꼭지는 손으로 돌리는 타입으로 화장실 사용 후 손을 씻거나 양치질 등으로 기관사들이 사용했을 때 타액이 수도꼭지에 붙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도쿄도 교통국은 손을 갖다 대면 물이 나오는 센서식 수도꼭지로 교체하는 등의 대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통국은 손을 씻는 데 사용하는 수도꼭지를 통해 감염이 확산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말에 대책의 어려움을 통감했다면서 감염 확대 방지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저 나라는 아직도 돌리는 수도꼭지를 써 우리나라 지하철이 진짜 선진 시스템이긴 하구나. 공용 화장실이 위험 장소일 거란 얘기는 많았었지. 지금까지 센서식 안 썼다는 게 더 놀랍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지하철 수도꼭지 때문에 난리난 일본 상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